안녕하십니까. 삼월 십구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부터 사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통독하실 말씀은 사사기 십사, 십오, 십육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의 길단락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과 대조가 되면서 우리가 어떠한 영광을 누릴 수 있는가? 과연 우리가 누려야 될 영광, 우리가 꿈꿔야 될 영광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보시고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우리가 지금 마가복음의 길단락을 읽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이 길단락에서 세 번의 수난 예고가 나오죠. 처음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수난 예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겠다는 것을 예고하시고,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에 들려가지고 그 아버지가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두 번째 수난 예고가 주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세 번째 수난 예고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의 수난 예고가 주어지는 과정 가운데에서 제자들은 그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떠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길단락의 전환점이자 절정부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 단 세 절로 이루어진 짧은 부분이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길의 목적지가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이 단락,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에 의해서 일어난 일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계속해서 앞에서 나오고 있는 이 이야기와 오늘 이야기가 서로 관계를 맺으면서 비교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이게 길단락이라는 사실이 계속 나타나고 특별히 결론부의 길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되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표현해 주기 위한 장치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들 앞에 서서 가십니다. 먼저 나아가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 이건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기는 한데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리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큰 일을 행하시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아, 저분이 그리스도시구나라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놀라워하고 두려워하고 그런 반응을 보일 뿐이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무리로서 예수님을 따르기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열두 제자는 예외였을까요? 글쎄요. 상상의 나래를 펴보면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지만 열두 제자가 과연 달랐겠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수난 예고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실은 궁극적인 목표는 부활이죠. 어떻게 보면 수난 예고라는 말보다 오히려 부활 예고라는 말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것이 결국 궁극적인 예수님의 승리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궁극적인 영광인 거예요. 그 십자가를 통한 부활. 그리고 제자들은 그 뒤를 따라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또한 부활의 능력, 그 부활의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사람들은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었다. 이것이 이 길단락의 핵심부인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느냐? 우리의 목적지는 무엇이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아니, 예수님처럼 죽으란 말이냐? 그 십자가가 그야말로 참혹하고 비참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진정한 영광의 자리고 그 이후에 주어질 부활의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해야 할 이유가 없는데, 문제는 이러한 생각을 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이 실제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증거가 나타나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선생님이여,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재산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던 그 사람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물어봤잖아요. 여기도 선생님이여, 랍비여 이렇게 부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야고보와 요한이 그 사람과 별 다를 바 없는 위치에 놓여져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뭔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받아낼 것이 있고 그걸 해주십시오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겁니다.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런데 이 질문은 나중에 바디매오에게 하셨던 질문과도 같아요.
오십일 절에 보시면 십 장 오십일 절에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 너희 요거만 다르고 똑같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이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바디매오에게 하신 셈이에요. 그런데 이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야고보와 요한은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이 표현은 이 야고보와 요한이 변화산까지 따라 올라갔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모세와 엘리야의 자리죠. 영광스러운 찬란한 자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앞에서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다 버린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약속을 해주시긴 하셨어요. 그렇다면 야고보와 요한은 그것에 대해서 만족할 만하지 않을까요? 근데 야고보와 요한은 그렇지 않았던 거죠. 예수님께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시면 나는 좌의정, 너는 우의정 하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 양편에서 그 권세를 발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문제는 이들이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지를 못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십자가를 지시고 무덤에 들어가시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잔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홀로 마시시는 것을 의미해요. 온 땅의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진노를 부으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 진노의 잔을 혼자서 다 마시시죠. 그래서 예수님만 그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시고 그 덕분에 다른 사람들은 용서를 받게 하는 일을 예수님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하셨는데, 세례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뭡니까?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 것을 형상화한 것이 세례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예수님처럼 죽어서 무덤에 묻힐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글쎄요.
사실 당장은 안 됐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실제로 야고보는 사도들 중에서 가장 먼저 순교한 사람이 되었고, 요한은 사도들 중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지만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수많은 고난을 겪었죠. 실제로 예수님께서 마시시는 잔을 마시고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당장은 아니었죠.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다 도망갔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예수님은 내 좌우편에 앉을 사람이 누구인지 모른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셈이에요. 그런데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의 좌우에 누가 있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 표현 자체가 야고보와 요한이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똑같잖아요. 같은 표현이 여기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야고보와 요한은 그 두 강도의 자리에 있고 싶다고 말한 셈이지만 실제로 그 자리에 있지 못했죠. 자, 그러니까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냅니다. 그러면 야고보와 요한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나머지 열 명도 마찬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나도 예수님 따라가서 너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열 제자가 듣고 화를 냈으니 베드로도 그들 중 한 명이었겠네요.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버렸다고 말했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버린 겁니까? 아니죠. 투자를 한 겁니다. 자기가 이것을 버려서 예수님 따라가서 그것을 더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마가는 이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자들이 가지고 있는 위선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름으로써 이방인들의 집권자들이 갖는 권세를 갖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그대로 갖고 있었던 거예요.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그래, 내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이 땅에 왔고 너희들을 이끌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주관자들은 그렇게 이방인들의 집권자들과 같은 모습을 보일 수가 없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것에 대한 가르침을 주셨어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합니다 라고 말씀하셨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으면 결단코 그곳에 못 들어간다라고 막 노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이렇게 열 제자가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서 화를 내고 있고, 야고보와 요한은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이들의 모습은 아직까지도 온전한 모습, 진정한 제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내가 온 이유가 여기에 있다. 왕으로서 섬김을 받으려고 여기 온 것이 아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을 섬기려 하고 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그렇다면 너희가 나를 따른다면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고 도리어 섬기려고 하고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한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값으로 내주려고 하는 태도를 가져야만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은 아직까지 완전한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요. 이후에 내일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보게 될 바디매오를 통해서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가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만 진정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으로 바로 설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그걸 통해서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섬김도 받고 나아가서 부와 권력까지 소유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교회 역사 가운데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있죠. 목사 타이틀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분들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광에는 관심 없고 세상의 영광을 따르는 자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이야기하면 놀라고 두려워하고 있는 건 아닌가? 결국 세상의 영광에만 관심을 보이는 자가 아닌가? 정말 심각하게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진정 우리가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해서 그 우편과 좌편에 앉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의 양쪽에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원한다는 뜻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거기에는 부활의 영광이 전제되어 있으니까 정말 예수님의 양옆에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다면 그것보다 영광스러운 건 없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마가복음에 의하면 나중에 마가복음 끝까지 읽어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 이 제자들이 아무도 그러한 영광을 누리지를 못해요. 다 뺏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그 진정한 영광을 누릴 생각은 갖지 못하고 세상적인 영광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깊이 반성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무엇보다도 내가 섬김 받으려 하기보다 섬기려 하는 진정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진정 그 모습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섬김을 받으려 하기보다 섬기려 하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서게 하옵소서. 진정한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야말로 진정한 영광이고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 자리가 영광스러운 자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자리야말로 궁극의 영광의 자리임을 깨닫고 참으로 나의 연약한 믿음 바로 세워서 주님의 길을 따르겠노라 고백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참으로 예수님처럼 섬기기를 기뻐하고 낮아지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시키고 참으로 예수님의 영광이 가득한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가진 것을 드러내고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뽐내는 어리석은 모습으로 세상적인 영광을 드러내면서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라 착각하는 그런 일들 없도록 주께서 바로잡아 주시고 섬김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서 세상을 구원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그러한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삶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 그 십자가의 영광 드러내 보겠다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비록 부족하더라도 주님의 뒤를 따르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섬기게 하시고 낮아지기를 기뻐하게 하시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유익을 얻고 기쁨을 얻는 것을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영광을 우리 주님께 돌리는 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